주님을 향한 마음, 러빙힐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허물과 우리 죄를 고백하고 주님께서 깨끗이 씻겨주셔서 거룩하고 경건한 사순절 기간을 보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사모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달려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비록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된 모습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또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의 거룩한 세마포를 덧입혀 주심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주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는, 보좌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이 날이 주님 안에 기뻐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을 깨닫고 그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여 덧입혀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하며 사순절을 보냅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주의 보혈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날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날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리기 원하는 찬양의 제목은 보혈을 지나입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주님이 주시는 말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찾으시고 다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제23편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제 오늘 주님 말씀 다시 읽고 깊이 생각하며 하나하나 살펴 읽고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세미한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사로잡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사모하며 다 같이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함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지요. 이 죽음은 죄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졌어도 그 마음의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죽음의 공포 때문에, 그리고 죄로 인한 그 죄책에 의해 마음의 평안이, 기쁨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고 그 자기의 마음의 빈자리를, 그 마음의 공허함과 그 마음의 죄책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다른 것들을 얻으려 노력하고 다른 것들로 그 자리를 채우려고 하지요. 하지만 그 무엇으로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죄로 인한 우리 영혼의 가함과 그리고 영혼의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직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기간이 바로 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왜 우리가 이 사순절을 기념합니까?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 죄로 인한 고통, 죄로 인한 이 죄책감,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교제로 인한 이 공허함을 채울 수도 메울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를 고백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비록 다윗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지만 그 메시아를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 속에서는 여전히 그의 삶의 고난과 아픔들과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가 오늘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바로 메시아 구세주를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혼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었던 것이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목자가 인도하시는 곳으로 따라가기만 하면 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하나님이 지켜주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왜요? 그의 영혼의 문제, 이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구세주 메시아와 함께 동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 고백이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염려합니다. 근심합니다. 조금만 어려운 일을 만나면 말입니다. 왜요? 왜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했고 자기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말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능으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함을 얻고 그 사실을 믿는 오늘 우리가 왜 두려워하고 왜 부족함을 느낍니까? 그 이유는 바로 구세주와 메시아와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분명히 고백하지요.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다윗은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 속에서 그것을 믿고 확신하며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순절 두 번째 날을 보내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오직 나의 목자 되신 주님과 함께 할 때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그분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참 목자이심을 믿고 확신할 때 부족함도 없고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주님을 바라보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왜 예수님을 믿고 구세주로 영접하였는데 내 안에는 아직도 부족함을 느끼고 만족함이 없고 조금만 어려운 일을 만나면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할까요? 다윗은 어찌하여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의 그 믿음, 그리고 다윗의 신앙을 하나님 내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만족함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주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그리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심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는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만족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